자, 시작을 해볼게요. 아니, 오 분 하면 돼요. 이거 기, 그 뭐냐, 그거 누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있냐고.
이거 그냥 망하면 뒤에서 망치질하면 돼요.
어. <laughs> 아, 그러면 돼요?
이거 그래픽 할 게 없는데, 이거?
뭐라고?
그래픽 할 게 없어요, 이거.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왜 보톡하자 그래, 박성효?
해야 재밌죠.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방송을 안 해. 아, 나 금도끼 갖고 싶은데 여기서도 금도끼 나와?
네, 떠요.
아,
이메일씩 떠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뚝배기다.
나 불방방이 뭐야, 우리가 일, 이, 삼, 사인데?
기포 모을 거면 모아도 돼요.
아니, 나 이미 다 찼어.
아, 오케이. 잘하는 상대 만나면 재밌을 텐데.
돼지, 나이스! 돼지 잘가. 돼지 컷!
이런 씨부레. 어, 말을 안 하고 싶어도 새끼 때문에. 아,
아, 뭐야.
아니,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안짜롱 렉 걸렸다. <laughs> 페가수스 컷!
아, 렉 걸린 거 싫어요?
진짜 이거 와. 와, 저 웃음소리 들으면서 게임해야 되는 건가?
<laughs> 닥쳐 돼지.
뭐라고요? 좋겠다. 어?
튕기는 거 당할 때 웃겼어. <laughs> 페가수스 컷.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요?
아, 몰라, 왜 웃기냐 이거.
진짜.
<coughs> 잘하는 데가 어디가 잘하는지를 알아?
몰라요.
어?
몰라요.
그럼 그냥 해야 되는 거야 이걸?
이거 뭐 연승도 없어서 개 노잼.
음. 야, 그러네. 연승이라도 있으면 재밌겠다.
아, 뭐야.
어? 아, 뭐야.
아, 까비.
좋은 거 아니야.
까비.
아니.
내 거. 역시 돼지라 욕심 많아.
야, 이 씨발, 진짜. 와, 이렇게.
<laughs> 돈도 벌면서 청소년들한테 양보 좀 하지. 어우, 진짜 돼지 새끼 진짜.
아,
민방만.
얘 외국인인데?
아, 유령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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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아!
돼지 컷.
씨. 야이. 아, 저 미친 새끼, 진짜. 아.
아, 너무 웃겨, 씨발.
우영 컷.
뭐야?
영신 컷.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자꾸 못하겠다.
아니,
어?
야, 뒤에서 인성질이나 해.
나 인성질하기 좋은 망치가 아니야.
와, 방향방맹이야.
하고 싶은데. 아,
개후, 개쓰레기 방망이야.
나 유령방망이 재미없단 말이야. 괴롭히고 싶은데.
인정. 그 동물이 제일 재밌던데? 죽이는 거하고.
은? 아이씨. 야, 이거. <laughs> 이거. 아이, 씨발, 못 먹어. 아니, 지금 오리 신발 진짜.
아, 누가 가져갔냐?
제발. 안 뜨네.
어, 누구냐? 우리 안 받았나봐.
상대다. 수구유로 안 돼?
매너일 수도 있잖아. 야, 왜 자꾸 비, 그게, 그렇게, 그렇게 받아들여?
와, 끝났어.
어, 우리 두 번 이겨가지고 도깨비 망치 받을 수 있네.
아, 존나 소리 지르고 싶다, 진짜. 뒷박친다, 진짜.
<laughs> 이건 이제 다음 거 그거 하는 거지? 해보도록 하겠어요. 형 때문에 애들 쫄아가지고 말도 안 하잖아.
뭘 개 계속 웃고 있구만. 내가 제일 싫은 개 존나 치고 있구만.
아니, 우리 승효랑 찬웅이 말이야.
얘들아, 말해봐. 안 하네? 미안. 형이 미안해?
<laughs> 애들 무서워가지고, 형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아, 뭐가 무서워. 서른세 살 먹은 아저씨인데.
아이,
여보세요.
아,
야, 그거 빼. 그거 듣기 싫어. 아, 뭐야, 족장.
와, 쟤네 일진이야.
야, 이 새끼 은담이냐? 은담 걸린 새끼 블랙 해버려야지. 쌍놈의 새끼.
아, 쟤네 패밀리 명봐. 일진이야.
패밀리며?
난 이진.
아, 은도끼 따라. 아, 도끼래, 망치. 아, 방망이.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
와.
이거는 잘할 수 있어?
감정이.
아니, 그죠?
나이스. 내가 내가 그거 시켰어. 어, 뭐야?
아, 싫어요?
어, 내가 망치질 했는데 나 왜 맞았지?
아니,
이거, 그거 발판 밟지 마, 마요.
어머. 발판 밟지 말래, 형.
잠시만요.
우리가 망해가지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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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얘네가 다 밟았어.
어, 애들이 밟았으면 괜찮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찬웅이 또래 걸렸네?
아니,
다 잡을 수 있어. 빨리 와.
아니, 얘네는 왜 집을 탈출하는 거야?
야, 나 토하는데?
<laughs> 토한대, 씨발.
같이 가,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 아니, 뭔데?
아니, 왜? 아,
이거 또 밟, 밟으면 안 돼요?
나 안 밟아.
내가 이거 마지막 구간까지 존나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 마지막 구간에서 좀만 하면 돼.
이거 마지막 네 개라서 이거.
마지막 밟으면 안 돼.
안 밟는다고 날 믿으라고, 그냥. 아씨, 이 씨발 새끼 진짜 유령.
밟아요? 밟아 말아요?
이제 밟아. 이제 밟아.
밟아줘요. 밟아요.
아!
아, 저
아, 어떡하냐?
아니, 왜 우리가 세 명 다 걸려? 우리 뭐 다 유령만 있어?
아니, 저기, 망치의 개사기인데?
아, 망치 차이 개오지네.
아, 혹시 몰라, 이거.
망치로 사기치네.
얘네 걸리면 이긴다.
아니야, 지금 다 붙어가지고 괜찮아.
진 거 같은데?
아, 됐다.
아이,
아니, 이거 망치 개업한데?
니네 망치 뭐였는데? 나 금방 그거였는데. 금망치 말고 그거.
나 불망.
유령인데?
저 전기.
뚝배기?
아, 불망. 씨.
뚝배기?
대시보드에서 불망 맞히면 아무 소용없어. 그냥 뛰쳐나가.
괜찮아. 질 수도 있지. 지면 다음 판에 이기면 되리.
원래 지면 화내시잖아요.
왜 다 이 병신 새끼야, 그니까!
맞아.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어?
<laughs>
욕 먹었으니까 한잔해.
무섭네요.
앞으로 이런 소리 안 듣게 잘하란 말이야. 알겠어?
나중에 커서 일하면 어디 가나 쟤 같은 애 한 명씩 꼭 있거든?
아가리 좀 타다더라. 너 같은 돼지도 하나씩 있어.
잘 참아야 돼.
알지?
씨발. 한마디를 안 돼요.
모든 직장에 돼지 새끼 하나 있잖아. 너처럼 음식에 욕심내고 모두 다 지가 가질래 그러고.
닥쳐. <laughs> 얼척없지 않냐? 뭐든 가실라 그러면 너 아니냐 그거?
아닌데? 나는 다 양보하고 베풀고 나눠주고.
프레임 씌우지, 이상한 프레임 씌우지 마세요.
안 어울려요.
솔직히 나 방송에, 솔직히 말해서 비제이들, 테일즈런너 하는 비제이들 중에 나보다 뭐 잘 뿌리는 사람 있어? 솔직하게? 내가 제일 많이 뿌려. 뭐 개 많이 주고.
진짜?
이건 리얼 반박 십 불가거든?
대시 없는 사람. 대시 없는 사람이 발판 밟아야 돼.
아무나 밟아 빨리! 아, 우리 랩밖에 없는데 왜 안 밟아!
나 대시 풀이어가지고.
아이 씨발 뭐야 이거. Oh my god.
Wow!
아니.
Holy shit.
아니, 유령.
야!
아니 불망치 쓰레기야 진짜.
유령 오바야. 나 기절망친데.
근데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아니, 정자 미친년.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씨발 유령 왜, 왜 이렇게 안 풀리냐?
안 받는다?
밟을까요? 밟아, 밟아, 밟아. 야, 스턴 걸었다. 일, 이, 삼, 사.
열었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실수 없이 그냥 가면 돼.
쉣.
뒤에 다 스턴 걸었음.
나이스.
아니.
그냥 안전하게.
나이스. 이겼다.
뒤에 또 스턴 걸음.
야!
나이스.
잘하는데? 야 이게 근데 이거 망치짜리 좀 쩌는 것 같아. 망치가 좋으면 다 이기네.
그 뭐야. 똥망치가 제일 좋아, 기절. 어떻게 해도 빨리 안 풀려.
은이 제일 좋지 않아?
변신은 그 기절보다 더 빨리 풀려. 아이템 낀 애들은.
아 그래?
에? 진짜요?
아니 변폭 변폭 말이야.
네?
은, 은.
변폭 빨리 풀리던데?
에?
기절이 훨씬 오래가.
아, 그래도 장애물 같은 거 있으면 못 가잖아. 그치, 은이 더 좋지.
폭은 빨리 풀 수 있는 템 있나?
늦게 풀리던데?
기절은 빨리 풀 수 있는 게 없어.
유령은 존나 늦게 풀려. 유령 방어 안 나와?
유령은 달리는데 지장 없잖아.
유령 방어? <laughs> 템토 할 때 유령 방어 이런 거 안 나와? 쟁반처럼? 맵이 많아지면 뭐가 재밌냐? 어차피 한 시간에 하나, 하나씩 하는 거 똑같은데.
그건 맞지.
부부 아니야?
좀 더.
아 누구야 트름? <laughs> 너냐 짜누가?
아니요?
아씨, 딱 봐도 돼지야.
나 아니야, 이 새끼야.
아, 뭐야, 이거.
아씨, 전기 지리네.
뭐야, 왜 나 혼자야?
아니야, 찬웅이 렉이야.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아니, 뭐야. 나 뚝배기다.
아니, 안 밟을 수가 없어.
아니, 안 밟아. 그냥 형이 밟자. 형이 안 밟. 뭐야, 왜 떨어져, 씨.
아니, 여기 앞에 다 쟤다 빨갱인데?
아이, 그럼 걔네들이 밟게 냅두란 소리지.
어, 다 밟았네?
어차피 다음에 세 번이 세 번이잖아. 와, 쟤네 망치 존나 좋다. 뚝배기 개 많은데? 아, 씨발, 진짜 뭐? 아, 이 애새끼들
나,
아, 나, 아니, 아, 유령인데?
뭐야?
나도 유령인데? 아, 뭐, 우리 망치 왜 이래?
아니.
아, 우리 팀 다 유령이야.
아니야, 나 전기야.
아, 그래요?
어. 근데 미안한데 나는 저 뒤에 있어가지고 지금 답이 없어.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따라왔어, 지금.
아, 어떡하냐, 이거. 아니,
따라왔어. 이것들아.
아, 진짜 전기.
아니, 뭐야?
마지막 밟으면 안 돼.
아이, 개새끼들 착대 못하게 하는 거 보소. 너도 맞아, 이 새끼야.
이거 마지막에 문 앞에 발을 붙지 말고 타이밍 잡고 뛰쳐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뒤, 뒤에 있다가 뛰쳐나가요.
제일 중요한 거 나 대시 밟, 나 밟고 싶어.
밟을까요? 밟을게요.
어?
밟을게요.
아, 씨발, 나 밟아야 되는데 이거.
아, 아니, 싫어요?
나 좆됐네. 완전, 완전 꼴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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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떨어졌다.
일 대 일 대.
이거를.
아이, 씨발년 진짜.
일 대 일인데?
족같이 구는 거 보소.
아니.
아니, 왜 맞아!
아, 짜증, 아,
<laughs> 됐네.
와, 존나 잘해, 씨발. 한 대도 안 맞네. 나도 한 대도 안 맞았지만. 아, 씨발, 대가리 존나 들이대네, 씨발 새끼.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아니,
아니, 전기가 이거.
한 명씩 돌아가면서 계속 기절 거네. 아.
우리 문어가 우리 그 전기 맞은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아휴.
아니야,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지.
어, 착하시다.
근데 항상 내가 일 등인 거 알지, 씨발년들아. <laughs> 제대로 안 해?
이런 거 잘해서 쓸데없어요.
아, 그래, 닥쳐. 이번에 이거 내 맵 넣을 거야.
아, 이맵, 이맵 잘하셔서,
<laughs>
<laughs>
우영님 이맵 잘하셔서 부럽네요.
고마워. 너 못해서 부럽다.
감사합니다.
승효야, 너는 안 나와?
뭐예요?
탑탑.
귀찮아요.
못하는 거겠지.
맞아요.
<laughs>
저는 게임 그런 거 못해서.
알아. 강조할 필요 없어.
어,
어, 불? 아씨, 불 쓰레기라며.
아, 나, 아, 불 쓰레기인데. 불 개쓰레기.
아, 이런만 나와.
일, 이, 삼, 사인데?
이건 일, 이, 삼, 사 필요 없다며. 야, 근데 확실히 이 맵이 더 재밌다, 아까 거보다. 좀 짜증나긴 해도.
밟을게요, 바로.
바로 밟자.
<laughs> 이게 뭐지? 이 가운데,
어, 대시 벌써 없어. 아이씨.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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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지 말까요?
아, 뭐야! 아, 이런. 아니, 밟아. 뭐 어때? 여기 한 명인데. 나머지 세 명이 다 뒤에 있는데.
야, 아, 저 진짜
어, 쟤
이게 뭐야?
개, 씨.
뭐야? 쟤 왜 빨리빨리 안 쳐맞아? 아, 야!
밟을게요.
바로 밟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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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laughs> 안 차노. 아, 뭐야? 어, 나 이 망치한테 맞고 밀렸어. 어, 이 사람 맞았다.
와, 왜 이렇게 잘해, 저 사람?
저 사람이 누구야? 데빌?
네.
<laughs> 저 사람.
고마워, 저 사람이라 그래서.
아니, 저분.
저 돼지라 그래.
닥쳐, 이 새끼야, 너 진짜. 아.
사람이 아니야. 저 피그.
소리 지르고 싶다.
저 피그.
<laughs>
어, 잠깐만. 나 갑자기 옛날에 내가 들었던 말 생각나는데. 너 밥만 먹고 입만 말해서 잘하는구나!
안 들을래. 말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아니, 왜 저 극딜을 나한테 하지? 미친 거 아니야? 지가 당한 극딜을 나한테.
런네 인생을 바치셨네요.
<laughs> 뭐, 억울하면 너도 살 빼서 와.
아, 옆에 방송 켜놓고 하니까 저 표정 보니까 존나 짜증나네. 큰일 났네.
야구르디.
막 주먹이 절로 올라가는데.
어이, 어이, 씨. 진짜 그러네.
그래?
그거 해주세요. 어쩔 꼰대.
뭐? 어?
어쩔 꼰대.
<laughs> 안 돼. 그건 딱 타이밍이 있어. 내가 해줄게, 좀 이따가. 딱 타이밍이 나올 거야, 그거.
<laughs> 어, 아, 감정 뭐야?
어? 뚝배기?
아, 얘네 그 동물인데?
아, 씨발, 불 받았어.
아, 좆됐다.
나 뚝배기
기절에
얘네 그 동물로 변신하는 거예요.
망치.
동기에 동물이 다 있네. 걔 동물농장이야.
상대 동물 두 명인데?
에? 진짜 망치 차이 지린다. 어?
왜 안 나오니?
뭐 하세요?
참 밟으면 똑같아요.
아니, 동물 뭐야?
뚝배기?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아니, 동물.
아, 씨발, 자꾸 망하네. 아니, 왜 자꾸! 아이, 씨발, 뭐야. <laughs> 아, 몇 번을 받아! 아니, 이런 시대. 아, 이런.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laughs>
어, 발판 바로 밟아.
안 밟으면 돼, 안 밟으면 돼, 안 밟으면 돼. 아니, 밟아야 되지 않아, 이제?
밟지 마요.
밟아야 돼.
아, 야, 이 도깨비 미친년이 앞에 쳐 가로막고.
고고고.
아니, 아니! 매크로가 왜 나와?
어?
아.
나 방향키야.
이제 잡아줄게요. 안 잡히네.
지금 쟤 잡고 그냥 빠르게 밟자. 아, 씨, 바로 뒤에 있네.
그냥 밟아도 될 것 같은데? 밟, 밟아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잠깐만, 나, 자, 아, 잠깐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밟아요, 밟아요.
아, 씨발!
밟아.
아이, 미친 올챙이 새끼들 진짜 대가리 찢어버리고
아니, 아인슈타인 그거임,
나이스.
미토콘드리아 같은 새끼들, 씨.
동물.
치고 나갔다.
아니, 이거 뭐냐고.
아이, 씨발, 생긴 거 진짜.
아니,
와, 이거 타이밍. 태- 타이밍
설마
야, 좆됐다,
뭐야?
지나?
좆됐다.
오!
이기나?
엄마! 엄마!
야, 이거, 이건 망치 차이 극복이다, 진짜.
이겼다.
나이스.
<laughs>
이겼다.
어머. 찬웅이도 일 등, 나도 일 등, 돼지도 일 등 했는데 한 명 못했네.
누구야?
<clears throat>
못하는 애. 눈 잡고 못하는 애. 김덕진 또꼬빨이 있어.
누구지?
너잖니.
아,
너 약간 덕진공주 시녀야?
너 왜 그래?
아니야, 맞아. 저 새끼 김덕진이 억아 뽑아줘가지고 저 새끼 김덕진 똥꼬 존나 빤다고.
와.
우리 공주님 이러면서 씨발.
아, 콧물 나올라 그래. 아.
근데 어가면 인정이야.
여왕님인데? 공주가 아니라?
그럼 네가 공주야?
아니요? 아니요?
시녀 맞잖아 너는.
아닌데.
그럼 뭐야?
저요?
호위무사?
네.
<laughs> 멋있는 건 하고 싶으니까 씨발 호위무사에다 얘하네 미친년이. <laughs> 네가 무슨 호위무사야. 후드를 맞게 생겨가지고.
아, 미,
아, 진짜.
제발.
어, 유, 아씨.
아, 또 불이야.
아, 나 무슨 좌우반전, 귀신이 붙었나 계속 좌우반전이야.
또 불이야.
나도 유령이야.
<laughs> 나, 제가 들어봤는데,
아니, 그건 아니지.
근데 우리 유령 셋이야?
우리,
나 유령이야.
우리 망했다. 진 거 같은데?
와, 진짜 망치 차이 오지네.
아씨.
아, 주행으로 얘기하면 돼.
아니, 근데 저번, 아까부터 저쪽 팀 만날 때마다 망치 차이 왜 이래?
저기 지금 뚝배기야, 아주 그냥.
불 맞아라, 불 맞아라. 야, 불 다 걸었다.
완전해, 다 있네. 미쳤네.
가자, 가자.
어, 우영이 이번에 대박 쳤다.
실수 안 해야 되는데.
이거 발판 알아서 하삼.
아, 나 탈진이야. 뭐야?
와우. 발판 밟지 마요.
와우. 슈, 역시 수대세셀.
아니, 이거 발판 밟으면 대신 많이 채워줘.
아, 그건 알아.
아니, 문 앞에 대놓고, 아,
아니, 문 앞에
아, 이거 오빠야.
아, 파, 잠깐만.
마지막에 밟지 마봐요.
어, 어차피 안 밟을 생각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이 올챙이들 존나 맘에 안 드네, 진짜.
상대 팔등이 있어가지고 아무도 밟으면 안 돼.
아까부터.
안 밟음.
이제 밟아야 되지 않아?
기다, 기다, 기다. 밟아요, 밟아.
아, 아니, 씨.
밟았어요. 고고, 고고.
일, 이, 삼, 사.
이득인가? 어, 이득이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어?
가면 돼, 가면 돼.
나 못 갔어. 못 밟았어.
아, 씨발, 뭐야, 이 망치.
아니, 해발.
아, 이거 망치 맞을 각이 아니었는데. 야, 이번 보여주나?
아, 유령 걸어놨어.
죄송해요.
이번에 보여주나? 보여주나? 푸푸 보여주나?
아, 죄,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이스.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이스. <laughs> 유령 때문에 딴 데로 가시네. 아, 근데 망치가 재미없으면 재미없다. 유령 같은 거 효과가 없으니까 재미없어. 뚝배기? 이게 재밌는데.
그러니까 동물하고 그, 뚝배기?
근데 전기도 괜찮아.
전기는 점프해서 쓰면 안 좋아. 머리 밟고 바로 풀리던데?
왜? 아, 바로 풀려서?
어.
에, 그래도 한번 늦추는 거에 뭐 그거 하는 거지.
엥?
오 초에 한 번씩인데.
이거 길드 포인트 몰라?
올라? 오른데? 되게 조금 준대.
한 이 점에서 사 점?
어, 오른다.
아씨.
와,
이산 오버 아니야?
나 불꽃 신발 뽑고 싶어. 검은 거.
검은 게 뭐야?
검은 불꽃 신발.
건물.
검은 불꽃 신발.
아, 검은 불꽃 신발?
어.
길, 길캐를 해.
여기 그렇게 안 잡아주던데?
랄부 가서 해. 왜?
<laughs> 그 길드 가게 좀 거부스러워.
왜 다 우리 길드인데 왜 뭐가 문제야? 왜?
<laughs> 아니, 랄부가 뭐야, 랄부가.
왜 너 랄부 달렸잖아. 뭐가 문제야?
야, 하필 덕진이가 랄부 하니까 더 그래, 좀.
그 내가 만들어 덕진 준 건데.
개새끼.
왜? 이름 이쁘잖아, 랄부?
와.
랄부는 어때서?
근데 길드, 길드 마크는 왜 그래요?
길드마크가 뭔데? 길드마크 가방이야, 그거.
확실해?
그게, 이게 가,
내가 봐도 가방은 아닌데?
가방 맞거든?
어디서 지 같은 것만 찾아가지고.
그 내가 찾은 거 아니거든. 누가 찾아준 거거든.
<laughs> 밟을게요. 어, 아, 안 밟는 게 나을라나?
밟아, 밟아.
갔다, 갔다.
밟고 가.
아,
아니, 나 전기인데 말하다가 꼴등이네.
와, 저기 닉네임 존나 선배 후배네.
저 스턴이에요.
와, 나 전기인데 왜 이렇게 못 잡지, 나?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안 봐봐, 안 봐봐.
아, 스턴 걸었다, 다.
아, 뭐야. 아, 여기 있는지 몰랐네.
밟을까?
밟아, 밟아. 이 사람들 다 뒤야, 지금.
아, 아, 가자, 가자.
데빌 밟으면 딱이야, 지금.
가자.
못 밟아.
지나가면 돼. 아, 밟으면 안 되네, 씨발.
아니, 뭐야.
아,
엄마.
아니,
데빌이 실수를 했어. 이 돼지, 진짜.
야, 실수한 게 아니라 기절 맞았어.
밟을까요, 이것도? 여기서 망칠게요.
어? 아, 나 왜 이렇게
나야.
뭐야.
못해?
<laughs> 나야, 나.
뭐야.
나한테 망치 들르네.
와, 진짜 이 올챙이 진짜.
밟아, 밟아.
저 올챙이 때문에 진짜 존나 빡치거든요.
가요, 가요.
니랑 걸었어.
야, 지지직 걸었어.
아니.
나이스. 일, 이, 삼, 사. 아니, 타잔만 잘하면 될 것 같아.
뒤에 망치로 해놨음.
오, 쉣.
아니, 뭐야.
에, 지나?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어, 뭐야.
어?
아니, 안, 어, 씨.
달려.
어?
아, 지졌어, 지졌어, 지졌어. 아씨, 놀래라. <laughs>
지졌대.
참새구이!
근데 왜 갑자기 이걸 재밌게 하고 있지?
재밌잖아, 지금.
지금 이십 분째 하고 있네.
아, 이게 뭐라고 재밌냐?
난 지금 재밌는데? 솔직히. 뭔가 팀플로 한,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했던 걸로 치면은 그 약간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뭔가 막 얘기하면서 이거 밟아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런 거 하고 하니까 재밌는데? 원래 이런 게 재밌는 거야. 근데 포포 이어진 팔 등 했네?
네. 네.
역시.